오전에 국민의힘의 김희국 의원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입법은 국회에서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법안 심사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을 걸로 생각이 들고요. 그때 당시 또 1차관도 참석을 하실 거고 여당에서는 법안을 내실 것 같고 다음 주에는 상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주부터 공청회 등을 통해서 신속하게 처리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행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특별법을 발의하고 나서 언론에 나왔던 이야기들을 보면서 약간 조금 오해의 소지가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까 또 장관님 답변 속에서도 그랬고요. 이것은 뭐 여기서 논쟁을 하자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먼저 세금을 드린다라고 장관님이 말씀을 주셨는데 저는 세금 드리지 않는다. 원금이 회수된다. 회수되는 시스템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보증 반환 채권을 자산관리공사 등에서 매입을 합니다. 매입하고 나서 그 물건이 경매 절차가 들어가면 이 특별법에 들어있는데 우선 매수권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택을 매입할 수가 있고요. 매입한 주택은 LH 등에서 공공임대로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공공임대 활용을 하든가 아니면 환가를 하든가 해서 우선 매수권을 활용해서 받은 금액으로 환가를 시켜서 그 원금을 회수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세금이 들이지 않을 수 있다. 물론 영원에서 영원 그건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 거고요. 이거는 뭐 법안 심사 과정에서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두 번째로 장관님께서 말씀 주셨던 그럼 채권 평가는 누가 할 거냐, 보증 채권 평가를 누가 할 거냐에 대한 말씀이셨는데 자산관리공사의 주 업무가 채권 평가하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물건을 평가를 해서 매입하는 기관, 전문기관입니다. 여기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부분들은 충분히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그리고 적정한 가격에, 이제 저는 적정한 가격이고 심상정 의원님은 50에서 100% 가격이라고 약간 다른데 이것도 뭐 여당이든 정부에서 낸 법안을 가지고 심사할 때 충분히 조정이 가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끝으로는 희망 고문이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저는 희망 고문이 아니라 희망을 만들어줘야 된다. 장관님 물론 같은 생각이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정치권과 정부에서 희망을 만들어줄 수 있도록 나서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크게 두 가지 부분입니다. 피해 임차인들이 겪고 있는 고통은 첫 번째로는 거주권에 대한 고통입니다. 쫓겨나가야 되는, 살고 있는 곳에서 쫓겨나가야 되는 고통이 있기 때문에 그 고통을 일단은 해소를 시켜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보증금 반환채권을 매입하고 나서 경매까지 이 과정도 있고 경매 이후에 공공임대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임차인은 충분히 거기에 대한 위험으로부터 안정을 찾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제 장관님도 걱정하시고 저도 걱정하고 있는 부분인데 재산권의 침해에 대한 부분입니다. 세금 말고 임차인의 재산권, 보증금을 100% 다 돌려받을 수 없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100% 다 돌려받을 수 있도록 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 근데 그건 너무 힘들 것이다 라고 생각이, 저도 같은 생각을 갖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심상정 의원님도 법안에는 50에서 100%라고 적시가 되어 있고, 저의 법안에는 적절한 심사 가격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얘에 대한 문제는 법안 심사 과정에서 또 국토부에서 더 전향적으로 훨씬 더 나은 법안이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여야 정부 합쳐서 좀 희망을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법안 심사 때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시간이 있을 것 같고요. 어찌되었든 두 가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하나는 총리 산하의 정부 대책기구가 필요하다. 좀 그걸 좀 건의 좀 해달라라는 말씀, 부탁 말씀드렸고, 더불어서 피해자와 소통하는, 3월 달에 제가 회의할 때도 장관님께 그 말씀을 드렸는데, 피해자와 소통하는 그런 시스템이 필요하다. 피해자의 목소리를 좀 들어봤으면 좋겠다. 해결이 되든 안 되든 간에 일단 들어서 그 대안을 찾아가는 과정에 분명히 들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들이 필요한 거고요. 결과적으로는 신속하게 해야 되고, 그다음 주거안정적 부분을 줘야 되고, 그다음 고금리 부동산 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이게 전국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조짐이 보이거든요. 지금 광주 전남도 지금 몇백 세대가 지금 이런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예방책을 전국적 차원에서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함께 힘을 보태서 예방책을 만들자. 여기에 정쟁이나 뭐 여야 할 거 없이 우리 젊은이들을 좀 지켜내자. 대한민국 젊은이들에게 희망을 주자. 라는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서 지금 보충 발언을 좀 했습니다. 장관님도 같은 생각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형평성에 맞게끔 할 것인가가 문제이지. 그건 법안 심사 때 잘 찾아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